사이타마는 이번엔 뜻밖에도 시부야 사건 한가운데 휘말리게 되었죠. 그는 단 한 방의 주먹으로 게토 스구루의 저주령을 순식간에 박살내며 모두의 목숨을 손쉽게 구했습니다. 마침 고조 사토루가 게토 스구루에게 봉인되던 그 순간 사이타마가 엉뚱하게 나타났습니다.
아니, 나 그냥 마트 가려던 거 아니었어? 왜 갑자기 여기로 와버린 거지?
사이타마는 옆에 있던 지하철을 가리키며 묻습니다.
저쪽으로 가면 마트에 갈 수 있나요?
눈앞에 낯선 대머리를 본 게토 스구루는 어이가 없었습니다.
이 빡빡이는 또 뭐야?
한편 고조 사토루는 계속 게토 스구루에게 이 사람은 놔주라고 외쳤지만 게토는 개의치 않고 강력한 저주령을 소환합니다. 게토의 명령과 함께 저주령이 공격을 시작하자 사이타마는 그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곧 이어진 저주령의 강력한 공격을 사이타마는 아무렇지 않게 막아냈습니다.
너 주술사도 아니면서 어떻게 저걸 막은 거지?
보통 펀치.
하지만 돌아보니 고조 사토루는 이미 봉인당한 뒤였죠.
좋아, 대머리야, 주술의 진짜 힘을 보여주마.
사이타마의 머리 위로 거대한 괴물이 떨어집니다. 사이타마가 펀치 한 방을 날리자 두 번째 저주령 역시 한 방에. 이 모습을 본 게토는 오히려 불길한 미소를 지으며 속삭입니다.
이제 진짜 싸움이 시작된다.